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예, 수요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예, 날짜 가는 것도 잘 모르겠네요. 칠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예, 지금 세 시 정도 됐는데요. 그냥 집에서 동부간선 타고 이 성수 쪽으로 그냥 나가고 있습니다. 빈차로. 오늘 그 미국에서 우리나라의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로 매기겠다, 상호 관세를. 그리고 뭐 자동차는 오십 퍼센트, 철강은 칠십오 퍼센트, 팔월 일일부터 적용시키겠다 이렇게 통보했어요. 근데 그 미국의 이런 정책에 대해서 불평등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예. 예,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불평등하죠. 근데 우리나라의 그 국가 위상이 세계 열 번째 안에 들어가는 그런 나라로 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거의 일방적이었죠. 미국에서 뭐 하자는 대로 거의 이제 해서 미국에 수출도 하고 또 아, 우리나라 경제 성장하는데 미국이 상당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의 의식에는 그게 맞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뭐 제가 어렸을 때 꿀꿀이죽이라는 게 있었어요. 미군 부대에서 나오는 그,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미군 애들이 먹었던 그런 음식을 한국 사람들이 받아다가 그거를 끓여갖고 새로 먹는데 그 안에는 별의별 지저분한 것들이 다 나왔어요. 저는 안 먹었어요. <laughs> 왜냐면 저는 비위가 워낙 약하고 남의 음식을 거의 못 먹는 사람이라 <laughs> 저는 안 먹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남의 집에 가서, 어, 김치도 못 먹었던 사람이에요. 네, 그 정도로 비위가 약해, 약해서 우리 어머니가 많이 고생하셨죠. 왜냐면 우리 어머니가 어딜 가지를 못하셨어요. 저 때문에. 다른 사람이 해주는 밥을 안 먹어 내가. 우리 어머니가 어딜 갔다 오시면 며칠이 걸리면 제가 며칠을 굶어. 그러니 뭐 제가 막내 아들인데 우리 어머니가 저 때문에 아 정말 어디 가시지도 못하고, 그래서 저는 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밥만 먹었어요. 우리 형들이랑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우리 큰형이랑은 뭐 스물네 살? 그러니까 그 형들이 이렇게 삼 년, 삼 년, 뭐 사 년 이런 타울인데 어, 형수들이 해주는 밥도 안 먹었어요, 나는. 그 정도로 이렇게 음식에 대해 음식을 굉장히 가리고 살았던 그런 사람인데, 이제 제가 그 손을 다치고 나서 술을 먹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게 돼서 많이 그 가려진 음식들이 지금은 이제 뭐 많이 먹죠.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디 가서 그냥 묻지 않고 먹고 이러는데 예전에는 그랬어요. 그렇게 어려운 시절을 살았어요. 제가 중학교 때 까만 교복을 입었는데 우리 집이 얼마나 가려, 가, 가난했는지 그 중학교 일 학년 때 사서 입었던 교복을 중학교 삼 학년까지 졸업할 때까지 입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기어서 입었어요. 또 옛날에 옷은 시대복장이랑 엘리트라는 두 brand name이 있었는데, 시대복장에서 나오는 그 교복이 광목이에요, 광목. 광목에다가 까만색을 물들여서 파는 그런 옷인데, 엘리트는 나이롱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래도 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근데 시대복장이 좀 싸니까 그 옷을 사 입었는데, 나중에는 엉덩이랑 무릎을 길, 길래야 길 수 없는, 없는 정도로 그렇게 이제 수선을 해서 입었는데, 뭐 수선도 뭐 개판이죠. 제가 미싱에서 옛날에 그 집에 미싱이 있었거든요. 발로 이렇게 하는 그걸로 제가 다 줄여 입고 뭐 이 미싱으로 꼬매 입고 이 기어서 입고 그랬는데, 나중엔 깊다 깊다 양손을 엉덩이에다가 이렇게 창피해서 받치고 다닐 정도로 그렇게 가난한 집에 살았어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랬던 시절이 아하, 정말 아련한 세월로 지나갔습니다. 그랬던 나라가, 네, 제가 우리 동네에서 제일 가난한 집에 살았어요. 네, 그랬던 나라가 이렇게 부유한 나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미국의 이제 그 경제 성장을 이루는데 이 미국의 역할이 컸기 때문에 미국이 하자는 대로 이제 뭐 하게 되고 이랬는데, 언제부턴가 이제 우리나라도 미국과 동등한 입장에서 어, 국제 무역에 대해서 이 협의를 하는 그런 나라가 됐어요. 그럼 굉장히 좋은 거 아니에요? 나라와 나라가 동등한 입장에서 어, 협의를 한다. 그만큼 국력이 성장했다는 거죠. 근데 국민의 정서의 밑바닥에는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시속 팔십 킬로미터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미국은 맨날 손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미국은 국채를 계속 발행하고 미국은 계속 무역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걸 그 달러로, 예, 일정 부분 달러를 찍어내서 그리고 환율을 가지고 금리를 가지고 조정해 가면서 그거를 지금까지 이제 버텨왔는데, 에, 그 트럼프가 집권하면서 미국이 이제 더 이상은 그런 나라가 되지 않겠다. 우리도 뭐 손해만 보고 있, 있을 수 없지 않냐. 이런 생각 때문에 이제 그 트럼프가 강경하게 대응하고 있고, 근데 뭐 거, 거기에 대해서 당하고 있는, 어, 나라들은 불편할 수 있죠. 불평등하다고 생각하죠. 근데 어쨌든 이 관세를 팔월 일일부터 이십오 퍼센트 모든 품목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그 자동차 철강은 뭐 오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먹이겠다 이랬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가 대미 흑자의 나라인데 결국 이제는 흑자 끝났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신호탄입니다. 더군다나 아, 우리나라 통성, 통상교섭본부장이라는 여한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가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만나주질 않는데 뭐 그, 그 저기 미국에서 교섭단체가 만나서 뭘 딜을 해야 되는데 빈손으로 오고, 또 김종인이라는 사람 여러분 잘 알잖아요. 여기 왔다 저기 갔다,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아, 정말 참 그 나이 먹도록 그렇게 하기도 참 쉽지 않을 텐데 대단한 사람이다 생각해요. 그 사람이 대미 특사가 되었다. 야, 놀랐어요, 조금. 네, 조금 놀랬습니다. 어쨌든 뭐 대미 그 저기 뭐 공화당이랑 아, 연관된 사람이 많다 그러는데 과연 얼마나 받아들지는 국, 아, 회의적이에요. 네, 부정적인 것 같아요. 왜냐? 그 사람이 트럼프에 대해서 안 좋은 그 기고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대미 특사가 됐다 그러면 그 미국 대사관에서 그런 거를 그 미국 정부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다 데이터를 다 올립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커리어가 다 올라가고 그 사람의 그 한 이야기, 언론 매체 이런 것들 다 조사해서 다 올라가는데, 과연 트럼프 정부에서 어이구 어서 오십시오 이렇게 받아줄까요? 그리고 뭐 공화당이랑 친분이 있는 사람이 있다 이러는데, 아, 아들 부시, 아들 부시 있을 때 약간 있을 수도 있는데, 뭐 그 사람들은 지금 뭐 트럼프랑 부시랑 이 상극이에요, 상극. 예, 거의 관계가 없습니다. 같은 공화당이지만. 그런 사람이 대미 특사가 되었다. 예, 이언주라는 애가 특사가 되었다. 야, 뭘 하자는 건지. 예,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돼요. 일부러 그냥 신용만 하고, 예, 뭐 나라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아, 이건 개인적인 입장이에요. 제 생각엔 그렇다 이겁니다. 예. 예, 그런데 자, 뭐 우리나라가 칠십 년 경제 성장을 이룬 것을 정말 일 년도 안 돼서 작살이 나는 게 아닌가, 그런 걱정이 됩니다. 예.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예. 이게 지금 아, 그 신호탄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게 팔월 일일 날 이제 관세가 그렇게 매겨지기 시작하면 대미 흑자가 적자로 이제 완전히 돌아서고, 그리고 대중도, 어, 적자고, 지금도 적자고, 그러면 우리나라 흑자 볼 수 있는 나라가 별로 없죠. 그리고 또 그렇게 되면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제 우리나라 달러 보유량이 줄어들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달러 보유량이 줄어들게 되면, 어, 위험 신호가 발생되고, 위험 신호가 발생되면 우리나라 원화, 원화가 가치가 하락하고 그 달러는 줄고 원화가 상승하면, 그러면 뭐 제가 보기에 원 달러 이천 원도 갈 수 있고, 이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전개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건 대비하라는 뜻이에요. 예. 지금 뭐를 우리가 이 자산을 어떤 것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냐, 뭐 금을 갖고 있어야 되냐, 뭐 주식을 갖고 있어야 되냐, 현금을 갖고 있어야 되냐, 뭐 이런 이야기 많이들 하잖아요. 근데 없는 사람들한테는 그림의 떡이고 언감생심 뭐 생각도 말아야 되는 상황이지만, 지표가 그래도 뭔가 자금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은 세계적으로 가장 안정된 자산이 뭐냐? 제가 다 이야기했어요, 뭔지. 네, 굳이 이야기할 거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그 안정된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크게 다칠 수 있어요. 제가 작년에 아르헨티나 갔다 왔다 그랬죠. 자국의 화폐가 가치가 없으니까 아르헨티나 은행이요, 문을 연 데가 없어요. 은행이 있어. 그리고 어쩌다가 문이 열은 데 있어서 들어가는데요, 달러를 바꿔줄 능력도 없고, 또 이 은행 업무가 그냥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왜냐면 자국 화폐가 워낙 떨어지니까, 또 암시장이 활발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은행이 있긴 있는데 사용을 못해.
예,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 뭐 완전히 종이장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은행이 없어요. 그리고 달러로 그냥 모든 화폐의 가치가 그냥 시장의 유, 유통이 달러로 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그런 어려운 상황으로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라가 이렇게 건강하고 부유하고 이런 나라가 되기까지는 어마어마한 세월이 걸렸잖아요. 예. 제가 직장생활 옛날에 주-, 중학교 졸업하고 우리가 워낙 가난한, 가난하니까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제가 부양하려고 제가 고등학교를 안 갔어요. 그리고 직장생활 했는데, 아, 그 가난하게 살았던 이 나라가 제가 구십, 이, 칠십육 년도에 처음 직장 생활을 하는데 <laughs> 지금도 안 잊어버리는데 월급이 그 당시에 만 오천 원이었어요. 만 오천 원. 그건 저는 우리 엄마, 우리 엄마한테 내가 그 월급 봉투를 갖다 주는, 주는 게 내 행복이었어요. 예, 그걸로 우리가 그 만 오천 원 가지고 살았어요. 예. 그런데 그런 나라가 지금 이렇게 부유한 나라가 됐는데, 이렇게 부유한 나라가 되기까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우리 같은 사람이 피땀을 흘려서 저 아이스하키 만드는, 수출하는 장갑, 그 아이스하키 장갑 만드는 회사에 다녔걸랑요. 그런 사람들이 그 일불 일불을 모으고, 예? 좋은 지도자 만나고, 그래서 모-, 이 모든 국민들이 애를 쓰고 힘을 쓰고 잘 살아보세요를 외치고, 그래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이렇게 대한민국이요, 전 세계 다녀보세요. 이렇게 새 차가 많은 나라 없어요. 미국도 없어요. 미국도 껍데기가 나들나들하던 차가 막 돌아다녀요. 어, 미국도 되게 많이 올랐더라고요. 어, 제가 미국에서 나올 때만 해도 캠리가, 캠리라는 토요타 캠리가 한 이만 오천 불대, 그리고 그 소나타가 한 이만 삼천 불대, 이렇게 뭐 이만 천 불에도 사고 이랬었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우리 큰아들이, 예, 요번에 그, 저, 그, 그 며느라이가 그 병원에 이제 출퇴근하느냐고 차를 하나 사야 되는데, 그, 봤더니 뭐 토요타 캠리가 뭐 달러로 삼만 육천 불, 칠천 불 막 이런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오른 거죠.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오른 거예요. 예, 우리나라에서 파는 게 그렇게 뭐 비싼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내가 지금 들어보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요. 어제 얘기하다가 그렇게 비싸다 그래서 좀 놀랐어요. 근데 이렇게 새 차가 많은 나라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도 보시지만 이렇게 아파트에 빌딩에, 예. 근데 이런 것들이 나라가 허물어지면요, 예, 달러가 축소가 되고 나라가 예, 수출길이 막히고 그러면요, 대한민국이 곤두박질 치는 건 뭐 순식간입니다. 문제는 예, 중도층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왜? 뭐 회사도 점점 문 닫는 데가 많고 또 외국 회사들은 관세가 비싸니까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기업하기 어렵고 또 상법이 개정돼서 잘못하면 그 대표가 징역도 살아야 되고 매출의 삼 퍼센트의 그 벌금도 물어야 되고 이런 환경에서, 그리고 강성 노조가 있고 이런데, 이런 데서 여러분 같으면 회사를 운영할 수 있겠어요? 상당히 어렵죠. 그러면 이제 외국 자본이 빠져나가고 또 이게 불안정한 시장이 형성이 되면 그 여파가 도미노처럼 밀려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벌써 택시 손님들도 막 감소되고 있잖아요. 여러분 못 느끼세요? 예. 어제도 제가 보니까 뭐 열두 시도 안 됐는데 벌써 택시 손님들이 뭐 팍팍 줄어가고 있고, 강남에도 제가 이렇게 강남을 통과해서 퇴근하는데 뭐 빈 차로 그냥 꽉 차 있던데요. 예. 어쨌든 저는 기초연금도 받아야 되고 장애연금도 받아야 되고 그래서 뭐 그냥 적당히 찍고 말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뭐 그런데 문제는 이 중상층이 무너지, 무너지고요. 또 가난한 사람들은 뭐 정부에서 그 수급자라 그래갖고 뭐 집도 주고 뭐 쌀도 주고 또 용돈도 주고 이러는데 정부도 돈이 없으면요 그냥 안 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부에서 그 포퓰리즘으로 해서 막 줘, 주고 정부에서 받던 사람들이요 다 그냥 거, 길로 거지로 나가, 나가는 거예요. 왜 뭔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뭐 주워야 되고, 예? 구걸이라도 하고 이래야 되니까. 예. 저는 아르헨티나에 가서 봤어요. 그런데 잘 사는 애들은 끄떡 없어요. 한 끼가 보통 이런 패밀리 레스토랑이라고 일반적인 레스토랑이요, 한 끼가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인데 밤이 되면 거기가 꽉 차요. 천 원도 안 되는 하루 왼종일 주워도 천 원도 안 되는 깡통을 줍는 사람들이, 젊은이들이 그렇게 많은데 밤이 되면 그 식당들이 꽉 차요. 그렇게 비싼데. 깜짝 놀랐어요. 소고기 한 근에, 아니 일 킬로그램에, 소고기 일 킬로그램에 가장 맛있는 등심, 뭐 안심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부위가 만 원 정도 하는데 그걸 못 사 먹는 거예요. 네, 잘 사는 사람들은 그냥 뭐 그 만 원 돈이겠어요? 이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짜리 식당에 가서 앉아서 그냥 먹는데 돈이 아니죠. 그러니까 부유층들은 끄떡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건물 그냥 가지고 있고, 어차피 건물에 뭐 집 가지고 있고, 예. 그리고 이 환율이 이 역상으로 가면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이 은행에서 삼억을 빌렸어. 그러면 어차피 인플레이션이 돼서 이 내가 지금 받고 있는 백만 원, 뭐 삼백만 원 받았다. 삼백만 원 가지고는 생활 못 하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포퓰리즘이고 원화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그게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돈으로 그냥 뭐 대출 받은 사람도 그냥 슬렁슬렁 갚을, 갚을 수 있는 길도 있어요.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다만 중산층이 몰락하고 어려운 사람은 더 어렵고, 나라가 돈이 없으면 이제 누군가한테 뭔가 도와주고 줄라 그래도 줄 수 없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예, 줄 수 없는 거예요. 이런 악순환에 빠지면 나라는 그냥 골로 가는 거죠.
서행하세요.
그리고 지금은 뭐 다시 한번 일어서면 된다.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지난번에 어떤 손님이 우리나라는 국민들이 위기의식에 강하기 때문에 또 일어설 수 있다. 저는 동의가 안 되더라고요. 그건 우리나라 아이엠에프가 왔을 때, 그때도 아이엠에프가 왔는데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막 이렇게 됐을 때예요. 그러니까 힘을 합치면 경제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뭔가 팔아먹을 게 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 지금은 팔 데가 없잖아요. 중국에도 마이너스지, 미국에도 마이너스지. 그럼 어디서 우리가 흑자를 얻겠어요? 베트남? 거기도 조만간 적자로 돌아설 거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또 과거에 십 년, 이십 년이 지금은 일 년이에요. 일 년이면 과거에 십 년, 이십 년이 대치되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잖아요. 근데 따라갈 수 있겠어요? 일 년이 뒤처지면 십 년이 뒤처지는 거고, 이 년이 뒤처지면 그때는 아작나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설 수 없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 좋은 환경, 이게 다 물거품이 되고, 이제는 정말 새 차? 아유, 새 차 언감생심 뭐 그거 어떻게 사겠어요? 지금은 뭐 보면 신차가 나왔다 그러면요, 줄비하게 금방 척척척, 야, 돈들이 얼마나 많은지, 메르세데스 벤츠에, 비엠더블유에, 아우디에, 렌지로버에, 예? 뭐, 이, 저기 뭐 테슬라에, 야, 그 비싼 차들이 그냥 막 돌아다니잖아요. 예? 나 같은 사람도 뭐 오천만 원짜리 이런 전기차 그냥 현금 주고 딱딱 사고, 이거 가능해요?
정말 투표 잘못한 사람들, 저는 을사오적보다 더 나쁜 놈들이라고 생각해요. 네? 뻔히 다 보이는 이 세상을 이렇게까지 거지같이 끌고 갔다? 저는 그 핵심에는 교회라고 생각해요. 목사, 교회, 이 교회의 성도들, 목사들이요, 정말 예레미야 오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보세요. 이런 악순환이 제가 보니까 옛날에나 지금이나 똑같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예. 교회가 먼저 문제고요. 목사들이 회개해야 되는데 목사들이 이 썩어 빠진 목사들이 너무 많고요. 성도들도 거기에 그냥 편승해서 나는 괜찮겠지, 이런 사고방식 때문에 예, 나라가 망해가는데도, 깨구리가 뜨뜻한 물에 죽어가는데도 그냥 뭐 나는 괜찮겠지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까워요. 정말 가슴 아프고요. 정말 기가 막히고요. 예, 내가 이 산업의 중심에서 예, 흥하고 망하는 걸 보고 있어야 되는 이 마음이 너무 참담해요. 예, 뭐 괜찮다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 이 나라가 무너지는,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 여러분 어, 어느 때 알 수 있느냐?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예, 여러분 우리나라 달러가 감소되기 시작했다는 뉴스가 들어오면요, 아, 정말 이게 이런 시대가 오고 있는 거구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요. 그때가 되면 달러가 제가 보기에 우리나라 달러 보유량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삼백 미터 앞
삼천오백억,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회전입니다.
삼천오백, 삼천오백억 달러? 예. 어, 그 정도 떨어지기 시작하면요, 그때는 이제 회복 불가능한 시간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할 겁니다. 제 얘기 믿지 마시고요. 그냥 경제 지표를 보고 계시면 제가 이 얘기가 생각나면 그때는 여러분, 그때도 늦지 않았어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때라도 여러분 준비하시고 어떻게 하든지, 어, 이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하셔야지 가만히 계시면 큰일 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